오늘 우리가 바울을 듣고 있습니다. 바울을 듣고 있는데 바울의 원래 이름은 무엇이었습니까? 사울이었죠. 그래서 오늘 보면 사울아 사울아 하고 하나님 부르시는 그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울은 구약의 전통에 아주 온몸이 다 구약의 전통에 배어있는 사람이고요. 오직 율법으로만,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고 너무나 확실하게 믿고 있는 사람이에요. 또 그 믿음만큼이나 자기가 그 율법을 지키는 그런 성실한 사람입니다. 철저한 사람이에요. 그러던 그가 어느 날 이상한 소문을 듣습니다. 더 이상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구원받는 길이 있대. 그게 뭔데? 십자가에 달려 죽은 나사렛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된대. 아니, 그 사람이 누군데? 그 사람이 하나님 아들이래. 사람 대신 하나님이래. 야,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냐? 그리고 율법을 지켜야지. 그냥 그 예수 믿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세요. 그러면 구원받는다고? 야, 세상에 그런 도둑놈들이 어딨냐? 아무 공로도 없이, 한 것도 아무것도 없이 그저 불쌍히 여겨 달라고만 하면 구원받으면, 그럼 무슨 죄도 다 짓고 나서 마지막에 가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럼 된단 말이냐? 사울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람들 가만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지구 끝이라도 쫓아가서 그런 사람들 붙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해야 되겠다. 그럴 기세로 나섰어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다메섹 가는 건 일도 아닙니다. 근데 다메섹은 어디냐? 여기는 이스라엘 영토가 아닙니다. 옛날 아람 영토고 수리아, 그때 예수님 당시에는 수리아 지방이라고 하는데 그 수리아의 수도에 해당하는 그런 도시예요. 지금의 시리아. 지금 시리아의 수도가 어딥니까? 다마스커스거든요. 그 다마스커스의 옛 이름이 성경에는 이걸 다마스커스를 다메섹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이스라엘 북쪽에 국경에 좀만 더 가면 다메섹이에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쫓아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기만 하면 어디든 쫓아가서 붙잡아 가는 거예요. 죽이는 일 앞장서고요. 이분은 죄인이 아닙니다. 자기 확신에 충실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볼 때는 죄가 아니에요. 유대교의 충성스러운 일꾼인 거죠. 자, 이분이 이제 다메섹으로 어느 날 갑니다. 사도행전 9장에도 나오는데 다메섹을 가는데 그때가 다메섹 가까이 가니까 한낮이었어요. 한낮. 한낮에 햇볕 얼마나 셉니까? 하늘에 해를 쳐다볼 수가 없죠, 한낮에는. 그런데 갑자기 큰 빛이 사울을 둘러서 비추어요. 아니 여러분, 햇빛보다 더 센 빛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 요즘은 집집마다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지만 우리 어릴 때는 집집마다 뭐가 있어요? 밤이 되면 촛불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조금 살만해지니까 집집마다 뭐가 있어요? 손전등 있죠? 그게 좀 더 있으니까 손전등 요만한 거였거든요. 세월이 좀 지나니까 입단 많은 거, 큰 거, 배터리 입단 많은 거 들어가는 거, 그것까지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정전이 안 돼. 점점 그거 사라졌어. 우리 집에도 있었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거 밤에는 얼마나 그거 갖고 또 장난치고 말이죠. 서로 막 교회 수련회 가면 그거 다 들고 와가지고 갑자기 비추면 난리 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그것도 한낮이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잖아요. 그러니 한낮에 햇빛보다 더 센 빛이라는 건 우리 상상으로는 있을 수 없는 빛입니다. 이게 조명 아무 어느 것도 될 수가 없어요. 그런 빛이 둘러 비추는 거예요. 사람 다 쓰러집니다. 사울을 비롯해서 다 쓰러져요. 사울도 예산 일이 아니죠. 지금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놀라운, 얼마나 빛이 센지 다 땅바닥에 엎드려진 거예요. 볼 수가 없어서 눈을 그냥 딱 이러고 있는 거죠. 막 두렵기까지 합니다. 세상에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근데 소리가 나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사울이 듣는 거는 또 우리 인간의 육성하고는 다르겠죠? 정말 제가 뭐라고 설명할 수 없죠. 그건 저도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데, 그런데 사람 소리로 들린단 말이에요. 놀라운 정말 어마어마한 대단한 소리인데 그 소리의 내용을 다 들어요. 사울아, 사울아, 자기를 부르는 거죠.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나는 누구겠습니까?
어이구, 자기가 지금 핍박하는 대상은 예수 믿는 사람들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누굽니까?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자기가 핍박하고 있는 예수님 자기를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어마어마한 빛으로 쓰러진 상태에서 사울아 사울아 하는데 이건 사람의 소리는 들을 수 없는, 근데 분명히 자기를 부르고 있는 소리로 들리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자기는 분명히 그걸 듣고 있는데 같이 가는 일행들에게 물어보니까 아무도 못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 한번 보십시다. 9절 시작. 예, 지금 묻는 거예요. 지금 사울이 그 소리를 듣고, 여러분 내가 지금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소리를 들었는데 여러분도 들으셨습니까? 아이고, 우린 지금 이 빛이 너무 세서 눈도 못 뜨고 있고요. 이것 때문에 정말 두렵고 떨리는데 소리는 무슨 소리입니까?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사울 당신이 지금 뭔가 잘못된 모양입니다. 이때는 이제 옆에 제자들이 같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유대교인들이죠. 핍박하러 가는 그 사람들인데 자기들이 전혀 못 듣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기만 듣는 소리입니다. 이때 사울은 자기 지금까지 유대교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지만 한 번도 여호와 하나님 소리를 들은 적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 듣고 있어요. 듣고 있는데 그 높으신 하나님이 자기가 알아듣는 소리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음색이며 그 음성이며 이거는 겪어보지 못했는데 분명히 자기는 <coughs> 알아듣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누구 눈높이에 맞춘 겁니까? 사울 눈높이에 맞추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사울은 깨달았어요. 야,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나라에서요, 그 사또가 죄인들을 붙잡아다가 사또 앞에 데려다 놓으면 사또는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왜 이런 짓을 했느냐 이렇게 묻습니까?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이렇게 묻습니까?
그렇죠? 왜 죄를 지었느냐 묻지 않습니다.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일단 죄인으로 딱 정해놓고 내 죄를 빨리 얘기하라는 거죠. 왜는 중요하지 않아요. 죄를 졌느냐 안 졌느냐 그것만 얘기합니다. 일단 사또 마음에 안 들면 죄를 실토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네 놈, 내 죄를 모른단 말이냐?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매우 쳐라 하고 곤장을 때리죠. 없는 죄까지도 불 수밖에 없게 때립니다. 인간 사또도 그렇게 합니다. 자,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울이 그 하나님의 아들을 핍박하고 있는데, 네 이놈, 네가 나사렛 예수 믿는 이들을 핍박하는 놈이냐? 네가 사울이냐? 하고 그 자리에서 그냥 벌을 내리셔도 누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그러지 않으냐 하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음성이 아주 무섭고 무자비하고 진노에 가득한 노염에 가득한 목소리가 아니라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라고 묻는 그런 음성이라는 거예요. 자비로운 부드러운 그런 음성으로 부르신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면 사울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랬더니 사울이 옆 사람들에게 묻죠. 들리냐 들리냐? 아무도 못 듣습니다. 야, 그럼 나한테만 하시는 말씀이구나 하면서 사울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8절 보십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보세요. 내가 나를 핍박하느냐? 이게 무섭고 떨리고 노염에 가득 찬 소리라면 아마 입술도 달싹 못했을 거예요. 아마 두렵고 떨려서 얼어 붙었을 겁니다. 어쩌면 심장이 마비돼서 쓰러졌을지도 몰라요. 하나님 음성을 갑자기 들었으니까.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면, 아니 누구십니까? 아니 누구신데 제 이름을 부르십니까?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때 이 분위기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겁니다. 사울이 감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놀라운 음성 앞에서 누구냐고 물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그러니까 얼마나 부드럽고 자비롭고 사랑이 담겨있는, 정말 싸우자 싸우자, 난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라 좀 알아보고 난 너하고 좀 만나고 싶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감히 아니 누구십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여러분, 이게 사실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아니, 지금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소리는 분명 사람 소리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소리란 말이죠. 놀라운 소리, 창조주 하나님의 소리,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위대하신 분의 소리인데, 그 소리가 바로 자기가 지금 죽이러 가고 있는 그 예수쟁이들이 믿는 그 예수라고 하는 말에 얼마나 가슴이 멈추는 듯 했겠습니까? 심장이 멈추는 듯 했을 거예요. 아니, 그럼 내가 지금까지 내가 핍박한 게 사람이 아니고 사교가 아니고 잘못된 이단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란 말인가? 여러분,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한마디라면 1.1획도 하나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지키려고 애쓰는 유대교인, 바리새파, 랍비인데 1.1획도 정말 귀하게 여기는 그 사울이 바로 자기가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핍박하고 있었다니 얼마나 놀랍습니까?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야, 이제 난 죽었구나. 나 여기서 끝났구나. 그러면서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하시면서 자기를 이제 벌하실 걸로 생각하고 달달달달 떨면서 기다리고 있었겠죠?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시간이 조용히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더 이상 자기를 벌하지 않는 걸 느끼고 어쨌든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그 여전히 분위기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죽일 듯한 말씀이 아니라 여전히 사랑이 가득한 인자하신 음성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핍박했단 말인가? 그리고 두려워 떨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니까 역시 사울은 사울입니다. 자기가 뭘 해야 될지를 알아요. 10절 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작.
예. 아, 주님이 나를 일대일로 좀 만나고 계시는구나. 옆에 사람들은 아무도 듣지 못한 그 음성, 자기만 들은 음성입니다. 나하고만 말씀하신 하나님, 나를 혼내려고 심판하려고 나를 죽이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와 이야기하자고 하시는 하나님, 일대일로 만나자고 하시는 하나님, 도대체 너는 무슨 일로 나를 핍박하느냐 라고 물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은 나를 죽이겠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나주시고 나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주여, 내가 무슨 일을 하리까 라고 물을 수 있는 겁니다. 나를 용서하신 것이 틀림없구나. 나를 죽이지 않고 조용히 기다리시는 걸 보니 이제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주님, 내가 무엇을 하리까 라고 여쭈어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을 하고 여쭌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 그래, 됐다. 그러면 다메섹으로 가라. 너에게 무슨 일 해야 할지 알려줄 사람이 기다리고 있으니 그리로 가라. 그래서 11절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이제 사울이 박해자에서 이제 수호자로, 하나님 원수되었던 사람이 하나님 일꾼으로 바뀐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나게 된 그 과정을 가만 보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뭐 지구가 뒤바뀌었어요? 산이 무너졌어요? 강물의 줄기가 바뀌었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바뀌었어요? 놀라운 일을 보고 바뀌었습니까? 아닙니다. 혼자서 하나님 만난 거. 아무도 못 듣는 가운데 자기만 하나님 음성을 들어요. 그 음성도 몇 가지 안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주여, 내가 무슨 일을 하리까? 다메섹 가라. 이거예요. 그냥 이야기 나눈 거예요. 저 여러분이 몇 가지 이야기 나눈 것처럼 그냥 하나님과 사울 이야기를 나눈 겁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사건이 여러 사람과 함께 일어난 사건이 아니고 1대1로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하나님과 사람이 이야기하는 그 분위기가 뭐 저 위에서 저 아래 내다보면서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 1대1에 그리고 눈높이를 맞추어서 사울이 알아듣게끔 사울아 사울아, 예, 너 왜 나를 핍박하니? 아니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야. 아니 제가 하나님을 핍박했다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서 그랬습니다. 괜찮아. 제가 무슨 일을 할까요? 아, 이걸 해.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바뀌는 거는 물론 어마어마한 사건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바뀌기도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과 1대1로 만나는 가운데 사람이 바뀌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성경 읽다가 바뀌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성경을 해설한 책과 성경을 함께 읽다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되기로 결단을 했어요. 한 몇 개월에 걸쳐서 그 책을 날마다 날마다 읽다가 그 책을 읽는 가운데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 목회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사실 우리가 어마어마한 사건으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몇 마디 전도. 어떤 분은 그런 분도 있어요. 자기 집에서 일하시는 분이 예수를 열심히 믿는 분인데 예수 믿으라는 말 한마디도 안 해. 그걸 한 10년 넘게 있었는데 그분을 보다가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한번 교회를 가볼까? 근데 아무도 전도하는 사람도 없고 어느 교회를 오라는 사람도 없는데 그래서 교회를 가야지 하고는 새벽 기도를 나오신 거예요. 새벽 기도를. 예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매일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다가 몇 년 만에 결단을 하고 예수 믿기로 하고 교회 등록하고 그리고 이제 집사까지 됐어요. 어느 교회일까요? 다른 교회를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laughs> 나우리교회 교인 한 분이 그렇게 해서 집사가 돼서 열심히 충성하고 있는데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그냥 예수 믿는 사람 이렇게 보다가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구나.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또 그렇게 또 만나주시는 거죠. 어떤 이는 또 친구의 말 한마디, 굉장히 어렵게 힘든데 야, 너 그러지 말고 나랑 교회 같이 가. 교회 나와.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눈높이 맞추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입니다. 일대일로 만나주시는 분이에요. 자비한 음성으로 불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뭐 엄청난 사건, 뭐 번개가 번쩍이고 뭐 이렇게 해서 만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오늘 보세요. 번개가 번쩍이지 않았죠? 더 강렬한 빛에 그냥 쓰러진 것 뿐이에요. 오, 눈도 못 뜨고 막 그러고 있는데 소리가 들려. 아, 근데 그 소리가 한 사람만 부르는 거예요. 1대1로. 여러분, 하나님이 한 영혼을 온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신다고 하셨죠? 이게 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1대1로 만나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의 삶의 처지 형편을 다 아시고 한 사람에서 부르십니다. 아무개야, 박장로야, 뭐 이집사야 하고 이렇게 1대1로 불러주시는 하나님. 사울은 오늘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 만나서 믿게 됩니까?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가 하나님 믿게 됩니까? 찾아오시는 거죠. 아담이 숨고 죄짓고 도망갔을 때 아담이 아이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나왔어요. 하나님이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하고 먼저 찾으셨습니까? 하나님 찾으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 찾으십니다. 아브라함아 하나님 찾으십니다. 엘리야야 찾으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찾으십니다. 하나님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다 찾으신 거예요. 우리 그분 은혜 앞에 와 있습니다. 자, 그러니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찾아주셔서 만나주시고 하나님 믿게 했는데 뭐가 걱정이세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그러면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되겠어요? 책임지시겠죠? 65년 동안 책임져 주셨으면 앞으로 또 45년 아니구나, 35년을 책임져 주시면 100년이 되는 거죠? 그렇게 가는 겁니다. 가는 거예요. 지금까지 길러주신 하나님 앞으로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괜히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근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 주님은 사울을 만나서 토론하지 않으셨어요. 당신 예수님이라는 걸 증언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학문적으로 접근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1대1로 만나주셨어요.
인간을 변화시키는 건 이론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만나주는 거예요. 사랑으로, 자비함으로 만나주면 거기 사람이 바뀌어요. 아무리 이론 갖고 얘기해봐야 그래 당신 참 똑똑하십니다. 가버려요. 이론도 중요하지만 사랑이 먼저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 주님이 그래서 사랑으로 사울을 만나주시고 그 다음에 이론적인 거는 다메섹 가서 아나니아에게 들어. 하나님 멋지죠? 구체적인 건 배워. 배운 대로 해. 일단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 오늘 여러분 만나주십니다. 일대일로 오늘 만나주십니다. 그분을 마음속에 모시고 있음을 다시 한번 믿고 지금까지 날 이끌어준 주님 앞으로도 이끌어 주시옵소서 맡기시고 또 내일도 한번 또 힘차게 여러분 삶의 현장으로 달려나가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